한 자루 가지고 지금 이 쓰리 쿠션 경기는 좀 많이 하는데
네.
어, 다른 또 당구 종목에서는 여러 자루 사용도 많이 할 수가 있고요.
음. 자, 지금 초구부터 연속 사 점 이어가고 있습니다. 강동궁 선수는 본인의 별명이 헐크다 보니까 항상 좀 초록빛이 들어가는 아이템을 많이 선택하죠.
네. 오늘은 네, 줄무늬가 있네요.
티셔 네, 티셔츠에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.
회전을 살짝 줄여주고, 그렇죠.
어, 지금 강동궁 선수 일 이닝 계속 좀 섬세한 공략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.
네. 이렇게 연속 득점이 좀 연결이 좀 돼줘야 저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데, 저 강동궁 선수 지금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이제 풀어나가는 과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처음으로 장타가 나왔습니다.
아, 지금은 직접 시도하는 것 같은데, 네, 그렇죠.
네.
살짝 끌어주고 여기서 회전.
그렇죠. 오, 들어갑니다.
네.
네.
오히려 지금 빨간 공이 아주 조금만 맞은 게 저 다음 공 나쁘지 않게 또 배치가 지금 됐습니다.
음, 네. 이번에도 아주 섬세하게 잘 풀어냈고요. 연속 육 점. 자, 오늘의 하이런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끌어주면서 뒤돌리기.
네. 칠 점까지.
네, 지금 많은 두께가 아닌 얇은 두께로 끌어내야 됐기 때문에 저 내공이 살짝 휘어지는 진행을 잘 만들어줘야 됐던 지금 뒤돌리기였고요.
네.
한 번 더 뒤돌리기 시도 같은데,
네, 이번에 조금 타격을 사용했는데 여기서 멈춥니다.
오, 네. 좀 회전량은 빼면서 지금 짧은 각을 노렸어요. 그렇지만 지금 일목적구 빨간 공과의 충돌도 있었고 내공이 좀 많이 짧아지는 지금 진행이 되고 말았습니다.
네. 자, 그래도 모처럼 시원한 장타를 만들어낸 장-, 강동궁 선수입니다.
네. 네, 비껴낸 공 깨끗하게 또 처리를 하나 해줬습니다.
음, 네.
자, 이 세트 와서는 에버리지를 끌어올리고 있는 강동궁.
어, 금방 강동궁 선수 뭐 샷하는 장면 정확하게 나왔는데 순간적으로 회전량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는, 네, 강동궁 선수의 또 멋진 스트로크가 보였고요.
음, 예. 다시 한번 비껴치기.
네, 자연스럽게 득점으로.
네. 자, 먼저 십 점까지 도착했습니다. 자, 여자 LPBA 사 강은 김가영, 김보미. 자, 흐름을 또 한번 바꿔야 하는 레펀스 선수죠. 점수 차가 좀 나고 있습니다.
여기서 네, 지금 뱅크샷 시도를 하는데 저 포쿠션으로 노리는 지금 긴각 시도를 합니다.
자, 오늘 뱅크샷 득점이 없거든요.
네. 자, 포쿠션 이후에 빨간 공이죠?
드디어 하나가 들어가네요.
네. 정말 깔끔하게 득점 연결. 아. 지금 빨간 공 원하는 두께에 딱 걸쳐주면서 자, 이 난구를 또 이렇게 풀어냈고요. 빨간 공 쪽으로 비껴치기. 지금 one bank 넣어치기가 있지만 저 노란 공이 완전히 빅 볼이기 때문에 비껴치기 시도를 합니다.
네. 음. 네.
오, 회전이 오, 와, 네.
아, 아슬아슬하게 맞았습니다.
지금 원에서 two로 갈 때 회전 전달이 조금 덜 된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 지금 넘어갈 수도 있었고요.
어, 네. 살짝 긴 쪽으로.
아, 저 멀리 있는 빨간 공 뒤돌리기 지금 선택을 또 했습니다. 네, 아주 부드럽게.
네. 자, 정말 멀리 있었던 일목적구였는데 득점 성공합니다.
네.
이제 나머지 석점.
두께 힘 배분, 네, 너무나 좋았던 또 득점 연결이 됐습니다. 여기서 부드럽게 시도를 해야만 내 공이 휘어지지 않고 지금 같은 아주 완만한 그림으로.
뒤돌리기 파이브 쿠션. 자, 여기서 아, <laughs> 네.
어허, 우와. <laughs> 이번에는 레펀스 선수가 인사를 건넸습니다.
아, 정확하게 지금 일목적구와 만나는, 네. 어, 여기서 그림이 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
음흠.
참 두 선수가 그 평상시에 같은 팀에서 훈련을 하고, 그렇죠. 정말 많은 경기, 연습 경기도 했을 텐데 서로에게 오늘 행운의 득점이 좀 나온 이후에 굉장히 좀 미안해하는데요.
예. <laughs> 네. 레펀스 선수 고개도 약간 숙이면서 인사를 했죠.
<laughs> 네.
자, 행운의 득점 이후에 점수 이어가는 레펀스.
아, 좀 뭔가 연속 득점 연결이 지금 레펀스 선수에게 조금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장타 한번 지금 나올 걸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겠네요.
어, 네. 그러면 충분히 또 쫓아갈 수 있는 점수차입니다.
자, 옆돌리기. 그 노란 공을 먼저 빼내고, 네, 완벽하게
음흠. 네, 좋습니다.
또 해결을 해주네요.
네. 자, 옆 테이블에서는 조재호 선수가 삼 대 영 완승을 거두고 사 강에 올라갔습니다.
아, 정말 또 빠른 시간 안에 네, 경기가 마무리됐네요.
<laughs> 네.
이번 대회 엄상필 선수도 참 잘해줬는데, 자, 이제 조재호 선수에게 또 아쉽게 지금 패하고 말았고, 조재호 선수는 이제 다시 한번 또 우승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.
그렇죠. 음흠. 네. 그렇죠.
자, 레펀 선수, 그렇죠. 뭔가 조금 이제 컨트롤이 살짝 되고 있는데, 네,
아. 네. 집중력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. 연속 사 점.
여기서도 약간 저 내공의 속도를 이렇게 늦춰주는 게 짧은 각 만드는 과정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, 그러기 위해서는 살짝 하단 당점으로 이제 끌어주면서 시도를 또 해줘야죠. 옆돌리기지만 세워치기 같은 옆돌리기.
음, 네.
네, 자, 여기서부터는 서서 올라갑니다.
아우, 정확합니다.
네.
레펀스의 장타.
두께 사용을 하면서 저 약간의 역회전을 사용할지 감각적으로 이제 배치를 보고 딱 판단을 해요.
음흠.
정확하게 레펀 선수 또 해결을 해줬습니다.
네. 스페인 형제들이 <laughs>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
네. 오늘 뭐 스페인 선수들 또 두 선수가 팔 강전을 치렀기 때문에
네.
저 몬테스 선수가 경기를 지켜봤고 승자는 사파타 선수였어요.
그렇죠. 마르티네스를 꺾고 사파타 다시 한번 사 강에 올랐습니다.
네.
자, 연속 육 점. 레펀스가 한 점 차로 좁혔습니다.
아, 지금 이 옆돌리기에서는 저 노란 공을 또 코너 쪽에 보내놓기 위해서 또 세밀한 두께 사용을 해줬는데, 자, 이목적구 지금 괜찮나요? 네, 비껴치기 공략을 합니다.
네. 비껴치기.
자, 여기서 회전값을 제대로 맞춰냈을까요?
좋습니다.
네.
야, 강동궁 선수의 칠 점으로 시작했던 이 세트, 이번에는 레펀스가 칠 점 만들면서 동점이 됐습니다. 자, 이 이 세트까지 내주면 강동궁 선수에게는 엄청난 타격이죠.
그렇죠. 오늘 뭐 경기가 또 잘 풀린다면 사실 얼마든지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또 만들어지는데, 저 소, 초반 지금 이렇게 기선에 사실 기선 제압을 하지 못하고 빼앗긴다면 강동궁 선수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.
음흠. 네.
아, 얇은 두께. 아, 컨트롤이 잘 되고 있습니다.
아, 자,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갑니다. 연속 팔 점. 이제 레펀스 이 점 남아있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흐름 타는 건 한순간입니다.
네. 레펀 선수에게도 그 행운의 득점이 저 하나 나오긴 했는데 지금 잘 풀리고 있는 상황이 됐고요.
그렇죠. 자, 타임아웃까지 사용하는 레펀스.
노란 공 쪽이라면 한 번 더 정말 얇은 두께로 시도를 하는 뒤돌리기고요. 최대 회전량에서 저 노란 공의 움직임은 최소화시키는 게 좋습니다. 네, 거의 뭐 깎아내다 시피 시도를 했는데,
어, 네. 아하, 득점으로 연결합니다.
네.
연속 구 점. 자, 엄청나게 몰아치고 있는 레펀스.
컨트롤을 잘해줬습니다.
네. 마지막에 큐 끝도 살짝 올려주면서 그래서 좀 회전량이 최대한 들어가게끔 저 스트로크를 또 해줬고요.
어, 네. 자, 다시 한번 레펀스는 세트 포인트 기회.
자, 지금 마지막은 뒤돌리기 선택을 지금 했는데 노란 공 두께 처리가 아주 잘 돼야 돼요. 오,
자, 여기서 아,
아, 네. 지금 뒤쪽으로 뭐 돌아도 힘은 부족하죠.
네. 자, 마무리 짓지 못하고 들어가는 레펀스. 강동궁 선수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왔습니다.
아, 살짝 얇게 맞고 내공이 너무 코너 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저 직접 시도한 공이 지금 길어졌고요.
음, 그렇군요. 한 점을 남기고 들어가는 레펀스 선수입니다.
강동궁 선수가 여기서 아, 쫓아가는 점수가 정말 필요한 시점인데
네.
아, 쉬운 배치가 아닙니다. 지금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각이 우선 굉장히 없어 보이는 배치고,
어, 아, 결정을 내렸는데요.
오, 지금 뒤돌리기 선택을 했어요.
얇은 두께 뒤돌리기, 하지만 충돌이 있습니다.
아, 네.
네, 강동궁 선수.
자, 그리고 아, 틈이 생기면 안 되는데.
음, 아, 지금 강동궁 선수도 들어와서 아쉬워하는데요. 이 세트 한 번도 없었던 공타가 여기서 나왔습니다.
네. 그리고 지금 원뱅크 넣어치기 마무리되는 배치가 지금 나와버렸고요.
음. 아하. 자, 연속해서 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 맞이하고 있는 레펀스.
시작부터 워낙 좋았던 강동궁 선수인데, 자, 이 세트마저 이렇게 자, 내줄 수 있는 위기. 아주, 아주 부드럽게.
네. 뱅크로, 와, 이렇게 빠지나요?
오! 네, 살짝 두꺼운 두께 맞으면서 레펀 선수 여기서 자, 마무리 짓지를 못했습니다.
네. 와, 여기서 끝난다고 봤는데 레펀스 끝내지 못했습니다.
네. 그래서 회전량이 이렇게 살면 안 되거든요.
아하.
그런데
아, 깜짝 놀라죠.
오히려 조금 더 두껍게 맞아서 밀고 들어갔더라면 또 득점이 되는 코스가 나오기도 하고요.
<laughs> 다시 강동궁 옆돌리기 들어갑니다.
자, 다시 또 강동궁 선수가 자, 옆돌리기 지금 득점해주면서 지금 두 번째 세트 강동궁 선수에게 또 유리한 상황이 됐어요.
네, 자, 강동궁 선수는 이 점 남아 있습니다.
지금 대회전. 자, 여기서부터는 짧아지는 구간. 자, 득점.
오, 와, 살짝 길게 빠집니다.
아, 네, 이렇게 되면 좀 너무 허무하게 또, 네, 이렇게 기회를 넘기고 마는데,
아하. 자, 레펀스 입장에서는 이번에는 마무리를 지어야죠.
우선 뭐 옆돌리기 공략을 하는 배치가 나와 있고요.
네, 세 번째 세트 포인트 시도.
지금은 뭐 짧게 시도하기도 좀 어려운데 직접 시도를 해야 되는, 자, 빨간 공 처리를 또 잘해줘야 되는, 네, 배치입니다. 어, 이게 좀 얇은 두께로 짧게.
음. 네, 마무리 짓는 레펀스 일 세트에 이어서 이 세트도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.
네.
자, 강동궁 선수가 참 좋은 출발이었는데 이 세트를 이렇게 아쉽게 내줍니다.
네, 시작을 칠 득점으로 시작을 했고, 저 강동궁 선수에게는 꼭 필요했던 이 세트인데, 자, 이 세트 아쉽게 또 내주고 말았습니다.
네, 에디 레펀스 선수가 일, 이 세트 모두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